양사장? 양사장 좀 내가 스스로 양사장 좀 그렇네, 그치? <laughs> 나 원래 양박사라 그러대, 나한테.
네, 멋지게.
<laughs> 저는 강남 킹스맨 양사장입니다. 안녕하세요. 아니, 거기서 이거를 왔네. 자, 오늘은 스타일이란 주제를 가지고 잠시 얘기하도록 하겠습니다. 스타일이란 남자의 뭐 자존심 같은 것? 까먹었어요? <laughs> 야, 이거 쑥스럽구만. <laughs> 혼자 얘기하려니까. 스타일은 인격이다. 그냥 뭐 위에는 자켓 입고 밑에는 장화 신고 다니면 스타일 나오겠습니까? 잠시 쉬었다 하겠습니다. <laughs>
강남 스타일 양 사장님, 양 사장님께서 생각하는 스타일은 뭐라고 생각하십니까?
남자의 인격이라고 내가 얘기했잖아. <laughs> 잠깐만, 내 아이고, 이거 몸 좀 풀고 잠깐만.
자, 자신감 갖고.
이래야 이 골프도 스타일이 나와야 되거든.
그러니까.
이게 뭐가 있어야 하지. 아무데나 하려니까 좀 그렇네. 원고도 아무것도 없이 그냥 워낙 스타일이 자신 있으니까 생각을 안 해봤지. 회사는 회사원답게 스타일이 있고, 응?
뭐 기사는 기사님답게 스타일이 있고, 우리 어부는 어부답게, 뭐 농부는 농부답게 자기 스타일이 있잖아요. 자기만 스타일이 있으니까 모든 사람은 농부가 정장 입고 바지.
정해 있고 고기 잡을 수도 없고, 응? 그냥 모든 분야에 자기 스타일이 있습니다. 스타일이란 멋이다. 왜 멋이냐고? 멋있으니까. 조금만 기다려봅시다. 우리가 이렇게 첫인상이 중요하듯이 스타일도 되게 중요합니다. 자, 뭐 암만 좋은 옷을, 명품 옷을 입으면 뭐 하겠습니까? 자기 몸에 맞아야 멋있죠. <laughs> 이 사람들 그래. 야, 네가 멋을 알아? 응? 아, 가슴이 답답하네. 이럴 때 소주 한잔 먹고 얘기해야 되는데 내가 이거 힘드네. 오늘은 이것으로 마무리하겠습니다. <laughs> 대한민국 남자여, 자신을 가져라.